언뜻 봐서는 이게 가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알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저희들은 값도 매겨야지 되고 또 그 성과도 측정을 해야지 되잖아요. 이런 것들은 도대체 어떻게 하면 되는 것인지, 무엇보다도 나라는 사람도 이런 성과를 올해 냈습니다 라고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하게 되는데요. 성과를 제가 그냥 일을 열심히 했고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숫자로 표현할 수 있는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헤이조이스 대표 플래너 이날입니다. 저는 커리어를 한 3번 정도 크게 바꿨는데요. 경력을 크게 전환을 할 때 높은 문턱으로 생각되어졌던 것이 바로 숫자입니다. 회사의 기업 가치가 왜 이 정도인지에 대해서 숫자로 근거를 제시를 한다든가, 어떤 일을 할 때 어느 정도의 비용을 산정을 해서 얼마나 예산을 잡아야 된다든가, 목표와 성과를 어떻게 세팅을 하고 그것을 어떤 방식으로 측정해야 된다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사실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투자를 하고 대기업에서 임원으로 일을 하는 그런 직책을 갖다 보니 불안하고 걱정도 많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거 모른다고 얘기해도 되나? 이거 너무 기초적인 건데 나만 모르고 있지 않나? 이런 걱정도 사실 많이 했었고요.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직장인들이 저와 같은 어려움을 다 겪으실 거라는 확신이 강하게 들어서 이번 온라인 컨퍼런스 주제를 직장인의 기초 체력이 될 수 있는 숫자 감각을 키우는 것으로 잡아봤습니다. 우리가 정말 몸에 익히고 싶은 어떤 숫자 감각, 재무 감각을 가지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예를 들면 기업에서 돈이란 어떤 방식으로 흐르는지, 그것이 실제로 은행에 돈이 들고 나는 것과 재무제표상에 기록되는 것 사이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우리가 비용을 산정할 때 그중에 어떤 것은 비용이고 어떤 것은 비용이 아닌지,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예산을 잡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특히 마케팅 예산 잡는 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쪽으로도 초점을 맞춰보려고 하고요. 언뜻 봐서는 이게 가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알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저희들은 값도 매겨야지 되고 또 그 성과도 측정을 해야지 되잖아요. 이런 것들은 도대체 어떻게 하면 되는 것인지, 무엇보다도 나라는 사람도 이런 성과를 올해 냈습니다 라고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하게 되는데요. 성과를 제가 그냥 일을 열심히 했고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숫자로 표현할 수 있는지. 그래서 이처럼 우리가 왜 숫자 감각을 키워야지 되고 전체적으로 어떤 프레임으로 이 재무 숫자라는 것을 봐야지 되는지, 그런 것들을 요소 요소에 적용하려면 어떤 부분들을 유의해야지 되는지에 대해서 상당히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얘기를 직접 전수받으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콘조이스를 알리는 그런 글을 쓰면서 7시간의 기적이라고 하는 표현을 한번 써봤는데요. 이번 콘조이스를 다 소화하시고 나면 아마 회사에서 하나하나의 페이퍼를 보시고 그 다음에 다른 부서와 업무 협의를 하시고 또 제휴처들과 일을 하실 때 어떤 정도의 숫자를 가지고 어떤 기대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고 무엇을 기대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에 대해서 훨씬 자신감 있게 말씀하시고 또 성과도 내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내가 재무와 관련된 교육 특별하게 받아본 적 없고 재무와 특별히 관련 있는 부서에서 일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나 앞으로 더 성장하고 성공하고 또 승진도 하려면 숫자는 알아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신 분이시라면 누구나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설사 지금 현재 하고 있으신 업무가 재무와 관련된 일이라 할지라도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그리기 위해서 들으셔도 저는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어떤 특정한 부서나 팀에서 일을 같이 하고 있으신 분들, 또 새로운 어떤 비즈니스를 하셔야지 되는 분들, 뭐 새로운 제품을 론칭하시거나 이런 일을 하셔야지 되는 분들이라면 이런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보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번 콘조이스는요, 저희가 좀 고심 끝에 새로운 패키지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패키지는 아닐 것 같습니다. 이번 주제가 워낙 어렵게 느껴지는 숫자에 대한 이야기이다 보니까 저희가 모든 강연의 요약본을 좀 정리를 해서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더더욱 편한 마음으로 함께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7월 16, 17 이틀간 진행될 온라인 컨퍼런스 무조건 숫자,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우리 모두 숫자 감각 빵빵하게 키워서 성공하는 직장인 됩시다.